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 표현은 fake, fake, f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모조품 또는 위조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 그것은 turned out, 이때 turn out 하면 뭐뭐로 판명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turned out, 판명되었다, to be 뭐뭐로, a fake, 모조품으로 또는 위조품으로 판명되었다. 즉 전체적 의미는 It turned out to be a fake. 그것은 위조품으로 판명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ake, bake, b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빵 등을 굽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baking, 나는 굽고 있다. Bread, 빵을 in the oven, 오븐에서. 전체적 의미는 I'm baking bread in the oven. 나는 빵을 오븐에 굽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rake, brake, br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제동장치 또는 브레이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t's a red light. 빨간 신호등이다. Step on, 밟아라. The brake, 브레이크를, 제동 장치를 밟아라. 전체적 의미는 It's a red light. Step on the brake. 빨간 신호등이야. 브레이크 밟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wake, wake, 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잠에서 깨다 또는 깨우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ake me up, 나를 깨워라. 이때 wake는 주로 up이라는 어, 표현을 동반을 하고요. 그래서 wake me up, 나를 깨워줘. Before, 뭐뭐 하기 전에, you go out, 네가 외출하기 전에. 전체적 의미는 wake me up before you go out.
나가기 전에 나 좀 깨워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hake, shake, sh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흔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hake it well, 잘 흔들어라. Before, 뭐뭐 하기 전에. You, 네가 drink, 마시기 전에. 전체적 의미는 Shake it well before you drink. 마시기 전에 잘 흔들어 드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snake, snake, sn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afraid of, 이때 be afraid of, 비동사 플러스 afraid of 하면 뭐뭐에 대해 무서워하다, 두려워하다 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I'm afraid of, 나는 무엇을 무서워한다. Snakes, 뱀을. 전체적 의미는 I'm afraid of snakes. 난 뱀을 무서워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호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lake, 그 호수는 has, 가지고 있다. A good, 좋은 view, 이때 끝부분에 있는 view 하면 전망, 경치라는 뜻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The lake has a good view. 그 호수는 경치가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형용사, 뜻은 깨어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stayed, 이때 stay 하면 어떤 상태에 머물러 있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그래서 stayed awake, 깨어 있었다. At night, 밤에. 전체적 의미는 I stayed awake at night. 나는 늦은 밤까지 깨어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istake, mistake, mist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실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m sorry. 죄송합니다. It's 그것은 my 나의 mistake 실수입니다. 전체적 의미는 I'm sorry. It's my mistake. 죄송해요. 제 실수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make, make, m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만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made 만들었다. 이때 made는 make 동사의 과거형이 되겠고요. A pizza, 피자를 for you, 너를 위하여. 전체적 의미는 I made a pizza for you. 내가 널 위해 피자를 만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모조품, 위조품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ake, fake, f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빵 등을 굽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Bake, bake, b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제동 장치 또는 브레이크라는 뜻이 되겠고요. Brake, brake, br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잠에서 깨다 또는 깨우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Wake, wake, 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흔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Shake, shake, sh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nake, snake, sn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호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Lake, lake, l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깨어 있는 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Awake, awake, aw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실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Mistake, mistake, mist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만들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Make, make, mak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그것은 위조품으로 판명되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 turned out to be a fake. It turned out to be a fake. It turned out to be a fake. 다음 문장은요. 나는 빵을 오븐에 굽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baking bread in the oven. I'm baking bread in the oven. I'm baking bread in the oven. 이번 문장은요. 빨간 신호등이야. 브레이크 밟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t's a red light. Step on the brake. It's a red light. Step on the brake. It's a red light. Step on the brake. 다음 문장은요. 나가기 전에 나 좀 깨워줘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ake me up before you go out. Wake me up before you go out. Wake me up before you go out. 이번 문장은요. 마시기 전에 잘 흔들어 드세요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hake it well before you drink. Shake it well before you drink. Shake it well before you drink. 다음 문장은요. 나는 뱀을 무서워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afraid of snakes. I'm afraid of snakes. I'm afraid of snakes.
이번 문장은요. 그 호수는 경치가 좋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lake has a good view. The lake has a good view. The lake has a good view. 다음 문장은요. 나는 늦은 밤까지 깨어 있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stayed awake at night. I stayed awake at night. I stayed awake at night. 이번 문장은요. 죄송해요. 제 실수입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m sorry, it's my mistake. I'm sorry, it's my mistake. I'm sorry, it's my mistake. 다음 문장은요. 내가 널 위해 피자를 만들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made a pizza for you. I made a pizza for you. I made a pizza for you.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